사랑 하나 하겠다고 시작한 일이 사방이 벽이 된 안재욱의 시련. 유월 칠일 방영된 케이비에스 이 주말 드라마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삼십칠 회에서는 한동석 안재욱이 마광숙 엄지원의 가족들에게 진심을 전하려 애쓰는 과정이 중심 이야기로 펼쳐졌다. 특히 둘째 오흥수 김동완은 형을 잃은 슬픔이 채 가시기도 전에 등장한 한동석에게 강한 거부감을 드러냈다. 작은 배려도 형수 통해 이득 보려는 거냐, 형제들 호감 얻으려는 수작 아니냐, 뭔가 꿍꿍이가 있다며 냉소적으로 받아쳤다. 병원에서 마광숙보다 먼저 도착했다는 이유만으로도 눈치를 주는 모습까지 보였다. 사실 이와 같은 어려움은 첫째 오천수 최대철을 통해 이미 예견된 일이었다. 마광숙이 힘들어 보이자 양조장 일을 대신 맡겠다는 제안에 오천수는 경영에 관여하실 입장은 아닌 것 같다며 선을 긋는 반응을 보인 바 있다. 그 와중에도 넷째 오범수 윤박는 형수를 단순한 친척이 아니라 부모 같은 존재로 여기며 가족 안에서의 위치를 이해하고 수용하는 태도를 보였다. 반면 막내 우광수 이석기는 마광숙의 빈자리를 아쉬워하며 형수님을 그렇게까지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고 묻는 등 솔직한 감정을 드러냈다. 간신히 시동생들과의 거리감을 좁혀가는 듯 했던 순간 뜻밖에도 마광숙 엄지원이 한동석의 마음을 꺾는 반응을 보인다. 그가 잠시 양조장을 전문가에게 맡기고 쉬자고 조심스레 말했을 뿐인데 마광숙은 주저없이 날선 태도로 응수해 그의 진심이 또다시 외면당하는 순간이 연출됐다. 온 가족이 경계와 의심으로 둘러싸인 상황에서 한동석의 진정성은 마치 벽을 뚫는 싸움처럼 지치고 험난해져 간다. 한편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는 총 오십 부작으로 구성되었으며 매주 토요일 오후 팔 시 케이비에스 이에서 방영된다. 삼십칠 회 재방송은 유월 팔일 오후 삼 시 이십 분 예정이며 웨이브 더블유에이브이브이를 통해 다시 보기 시청이 가능하다. 작가는 구현숙, 연출은 최상열, 제작은 디케이 이앤드엠이 맡았다.